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우리는 한국 갑니다.
네, 한국 갑니다.
네, 지금 한국 너무 보고 싶고 시엄마 만나고 싶어요.
네, 이제 한국 가면은 시부모님 만나고 그래서 좋습니다.
네, 맛있는 거 같이 많이 먹으면 좋아요.
네, 시부모님이랑 만나서 맛있는 거 많이 먹읍시다.
행복합니다. 네, 오빠는 지금 진짜 한, 한국 가고 싶어요.
어, 너 드디어 정든 방을 떠나요.
네, 지금 checking해요.
체킹해요.
잊어버린 거 있으면.
잊어버린 거 있나?
네, 없어요.
벽에 뭐 잘못 걸린 거 있어요? 어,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야, 이제 한국 갑니다.
아, 이거는 일 개월 정도 살았어요.
여기서?
여기 하숙집, 우리 사랑한 아, 하숙집.
<laughs> 속지? 어.
이번엔 좀 죄송해요, 오빠. 다음에 짐 좀 적게 가져갈게요.
다음에는 좀 적게 가져갑시다.
네.
아유, 너무 많아서.
이번엔 좋아하는 거 너무 많아서 많이 사 가져갔어요. 아, 그렇게 두 개 두고 가요. 오, 그거 깨졌어요. 그거 안 돼. 돼요? 조심해. 여보, 어떠세요? 택시 좋아요?
아, 이번에 차 좋은 거 잘 불렀어요.
네. 큰 차 불었습니다.
음, 잘했네.
안에 돈 잘 썼죠? 아, 공항 왔습니다.
잘했어. 자, 왔어요.
저녁에 예쁘습니다.
예뻐요.
예뻐요.
왜?
예뻐요.
공항 왔습니다.
와, 지금 짐 다 내리세요. 날씨가 지금 좀 시원해요. 오늘 이십 도 넘어요.
네. 까만. 예.
네, 여러분.
자,
야, 자, 주. 좋은 때 vui vẻ chú nha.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지금 아, 몇 킬로 되는지 좀 checking.
무게 checking해야 돼.
어, 무게 checking합니다.
네, 가서 가져오세요.
가요?
저 가져오세요.
네네, 몇 킬로 되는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checking해 보는 게?
네네. 아까 그 사람 알려줬어요.
어떻게 알려줬어?
네.
여기는 공용 무게가 다는 저울이 없나 봐.
아, 지난번 있는데 지금 없을까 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람 일 안 하니까 넣으면 여기 몇 킬로인지 나와요.
아, 달아보라고? 어.
오빠 넣어봐요. 오빠 사 점 오 킬로, 오 킬로 정도.
이거는 칠 킬로미터까지 달 수 있잖아.
네네, 칠 킬로까지 가요.
이건 오 킬로미터.
그러면 그거 오 킬로예요. 네.
공항에서 반쯤 먹어요?
네, 뱀증 먹어요. 우리는 가져와서 먹어야 돼요.
네.
여기 사면 비싸잖아요. 여기 하나 아마 칠천 원? 좋아요. 자,
점심에도 먹었는데.
에이, 이거 평생 먹을 수 있어요.
그래?
네.
아휴, 한숨 나온다. <laughs>
오빠 뭐 먹고 싶어?
나 저기 킹버거 있네. 킹버거.
킹버거?
어.
그러면 자기 킹버거 사서 먹어요.
어. 나는 버거킹 사 먹어. 어.
네, 나는 고생하게 이거 먹을게요. 남편은 좋은 거 사 먹어요.
말이 좀 이상하다. <laughs> 아, 좀 이상하다.
왜 이상해요? 남편 좋게 해드려요.
나 점심 때도 이거랑 까자부시기 먹었어.
아유, 맛있는 거예요.
우리 내일, 내일 아침까지 한국까지 가려면 제대로 된 음식 먹어야 돼요.
자. 아유, 이거 제대로 음식입니다.
아유, 일단 한번 먹고 배고프면 사 먹을 거겠다가 열 시쯤에.
맛있고 좋아요. 네네, 네네.
음. 자, 먹어요 그럼. 당신 먼저 먹어. 맛있어?
음.
아유, 가방 내려놓고 먹자. 배고픈데.
음. 맛있죠? 맛있다.
맛있다.
음? <laughs> 왜 얼굴을 해요?
맛있다. 공항에 오면 공항 음식 먹을 줄 알았어.
<laughs>
<laughs> 공항에 와가지고 야, 공항 음식 사 먹겠지 생각했는데 반중이야?
그런 거 어디 있어요? 음. <laughs> 다 준비했어요.
<laughs> 와, 대단하다 우리 마누라. 응, 나 다 준비했다 해가지고 무슨 대단하다 우리 마누라.
우유도 있고 콜라도 있어요. 응? 다 사왔어요.
그래?
응.
얼마 아니야 여기. 그래봐야. 음.
자기 고프다고 하면 나는 음식 다 드려요.
<laughs> 많이 기다려야 돼.
맞는지 틀린지 좀 봐야 돼.
예. 비행기 맞아요? 지금 한국 가는 비행기 체크인 하는데 비엣젯 게이트가 지금 하나밖에 안 열었어요. 근무하는 사람이 적어서 그런지 지금 줄을 엄청나게 섰습니다. 아따. 아, 아, 지금 아, 베트남 출국 절차 마치고, 어?
여기 와요.
<laughs> 이거 있었네? 예, 베트남 출국 절차 마치고 지금 비행기 타는 탑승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어우, 진짜 힘들다.
아이고, 오늘은 좀 되게 힘들었어, 출국 절차가. 아, 수화물부터 시작해가지고.
사람 <laughs> 진짜 많아요.
예, 아니 나가는 사-, 나가는 사람들 많네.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나가 우리만 <laughs> 갈 줄 알았어요.
예, 우리만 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많아요. 예, 예. 아, 예.
뭐지고?
뭐 찍어? 당신 찍어.
응.
예뻐서 당신 찍어. 어.
섹시 lady.
섹시 섹시야. 옆에 있는 아저씨가 놀래잖아. <laughs> 왜 그러냐?
왜 그러냐?
<laughs> 어. 아유, 몇 번이야?
우리 행복 삼십 살.
삼십삼이야, 삼십사야? 삼십사? 아, 거기 옆이네. 자, 이제 게이트 가서 기다려다 비행기만 타면 돼요. 아유, 저기 앞에 가서 좀 앉읍시다.
다리가 너무 아프다. 비행기 이제 갖다 댑니다. 탑승 게이트에다가. 오, 밖에 춥겠는데? 근데 비행기는 좀 더워 그래도.
응, 자기 한국 갈 때 이거 입어야 돼요.
이거 왜? 이거 이거 춥지?
추워요. 응.
비행기 안에다 일단은 빼고
비행기에도 추, 추울 수 있어요.
추울 수 있으니까 덮, 덮어놔야 돼.
네.
그거는 집어넣고.
네, 네.
빨리 가. 사진?
응.
뭘 사진이야? 비행기도 안 나오는데.
빨리 해. 빨리 와.
아무것도 안 나와. 자, 비행기 타고 들어갑니다.
비행기 타요.
아이고, 비행기 탑니다.
한국 가요.
한국 가요. 아이고, 여기서 막히네요.
오빠 너무 행복하지?
아, 가면 또 피곤해요. 비행기 타면. 아니, 지금 boarding time 시간도 안 됐는데 빨리 오픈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 비행기 탑승할 시간도 안 됐는데 바로 그냥 게이트에서 문 열어줘가지고 의자에 앉지 못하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앉아. 기다려.
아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어.
냄새 안 나는 거야. 다행이네.
음, 그 다행이야. 하여튼 여기 서비스 이상, 비행기 서비스 이상해.
좀 깨끗해서 좀 괜찮아. 좀 잘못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지.
여기하고 그쪽이 좀 잘못했어요.
그럼 맞아야지. 문 연 다음에, 완료된 다음에 사람 딱 들어가게 해야지.
응.
이게 뭐야.
오빠,
<laughs> 어? 어? 돈 주세요?
이렇게 앉아서 그지잖아.
어.
또 좀 주세요.
그릇 있어야지. 그릇.
그래?
어, 모자. 응. 그렇지. 돈 주세요.
던져주세요.
<laughs>
여기, 이렇게 던져주세요.
원래 돈 몇 개 갖다 넣어야 돼. 동전 코인 같은 거 넣고, 어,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이렇게 갖다 놔야 돼.
잔돈? 잔돈 아까 다 줬어요. 여기 대장님.
다 줬어요? 아, 운전기사 다 줬어?
아, 있으면 지금 여기 넣는데.
음. 음.
같아요?
아니, <laughs> 안 줄 것 같아.
그지 같아요?
안 줄 것 같아. <laughs> 너무 부자처럼 보여서 안 돼.
좀, 좀, 옷 좀 깨야 돼?
어, 좀 시커멓게 하고 얼굴도 좀 칠하고 이래야 돼.
옷 좀 여기 깨줘야 돼? 얼굴 좀 땅, 딱 흙 좀 붙어요?
어, 어, 꺼, 꺼멓게 흥 붙이고.
아, 알았어.
어, 그 다음에 더러운 옷 입어야 돼.
다음에.
어. 싼 거 이래가 아니라 그냥.
제가 첫 번째 갈 때 두 시간 일을 했어요.
응.
니네.
진짜?
아, 두 시간 일을 했어요.
아, 맞아. 당신 한국 갈 때 처음 두 시간 delay 됐지.
어. 요즘 delay 좀 안 해서 다행이에요.
음. 하여튼 여행은 힘들어. 집 나오면 개고생이야. 여행,
원래 그래. 돈 쓰는 거 힘들어.
여행 왜 가는 줄 알아요?
왜? 그지라고?
아니, 그 집에 돌아가면 내 집이 정말 소중하고 귀하고 좋구나.
아,
그 평범한 일상이 귀한 거를 느껴져요.
나가서 집에 와서 집도 사랑한다고?
응. 그치, 집 더 사랑해줘.
와, 우리 집 최고예요.
어, 우리 집 최고야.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 <laughs> 예.
나가서 힘들고 돈 잘 써야 되고.
어, 돈 더 많이 쓰고 개고생하고.
음,
<laughs>
외국 가면 맛 없어도 먹어야 되고.
그치. 맛 없어도 먹어야 돼. 주는 대로 먹어야 돼. 더 힘들어. 아휴. 그래서 집에 가면 내 집이 최고예요. 내 맘대로 먹을 수 있고 내 맘대로 잘 수 있고 더 좋아.
음,
아유, 아유, 불편하다.
쓰레기 어디에서도 던져요.
나도 내 집이 최고지. 아, 아.
집 있으면 최고예요.
비행기 탑니다. 어이야, 이야. 비행기. 따라다라다라라따, 따라다라. 자, 띵.
띵! 비행기에 있습니다.
비행기 탔어요.
오빠.
어? 아, 왜? 힘들어 죽겠다 지금. 아, 비행기 타는 것도 힘들어.
엄마 만나러 가요.
네, 이제 부모님 만나러 또 갑니다.
네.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기다리세요.
예, 기다려주세요.
thirty-three thousand feet above mean sea level.
뭐 하세요?
Good weather is uh, partly cloudy with fair. We will give it latest weather in Incheon before descent.
영상 보고 있어요.
영상 봐요?
We are about ready for departure at this time, so in the
우리 영상.
그게 뭐야? 우리 거야?
meantime, please sit back,
<laughs>
우리 영상.
relax, enjoy the flight. Thank you. Cabin crew arm slide cross check.
이제 곧 출발할 거예요.
Thank you.
네, 우리 영상 잘 보세요.
<laughs> 뭐하냐? <laughs> 우리 거 선전해요?
왜요? <laughs> 와, 밤에 밖에 좀 조용하고 예쁘네요. 비엣젯. 여보.
응?
드디어 한국이네. 와, 영종도, 영종도 들어갑니다. 아, 예쁘다.
어우, 오오오. 내렸습니다.
자, 한국 왔어요.
한국 왔어요.
힘들어요? 음,
어, 진짜 좀 멀미해요.
멀미했어요?
어, 제 자기 잘 잤지?
나는 잤어.
제가 잘못 잤지.
나는 자니까 바로 한국 왔어. <laughs> 그냥 어, 비행기 타고 바로 착륙하니까 이제 잠 깼어요.
어, 좋다. 음, 자기 잘 자니까 부럽다.
어, 그냥 한 방에 그냥 계속 비행기 딱 뜨자마자 그냥 자서 그냥, 음.
어, 요즘 비행기 타는 거 좀 힘들다.
요번에는 올 때 아주 잘 잤어.
잘했어.
<clears throat> 추워요?
으, 조금 어, 차, 차가운 느낌이 이 얼굴 시원해요.
춥지요? 차가운 느낌이 확 와요? 확 와요? 네, 시원하죠?
아,
아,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한국 처음 올 때도 겨울이에요.
어, 겨울이었고, 예, 지금도 춥죠?
지금도 추워요. 와.
예. 에, <laughs> 이상해.
<laughs> 한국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갑시다. 가서 화장실 좀 들렸다 갑시다. <laughs> 뭐해, 여보? 런닝머신이야? <laughs> 안녕.
안녕.
이리 오세요. 아, 조용하다. 좋죠?
Em là cô gái Việt Nam.
응? 뭐야? 노래야?
Việt Nam ơi, Việt Nam ơi, tự hào hát mãi lên Việt Nam ơi, Việt Nam ơi, Việt Nam ơi.
<laughs> 음, 그게 뭐야? 음. 모자 쓰니까 베트남 노래 불러요?
음.
아, 그렇구나.
Từ nơi đồng xanh em hương lúa, từ nơi nhà cao xuống phố, từ nơi này nó qua nhẹ quê nhẹ quê.
음.
와, 꽃 예쁘다.
예뻐요? 아,
아, 공항 깨끗하고 좋네.
깨끗하고 좋죠?
음,
한국 공항 깨끗하죠?
음.
음.
와, 넓으네요. 이렇게 가니까.
그거, 그거 알아? 베트남 갔다가 한국 딱 들어오면 한국 진짜 깨끗하다 이런 느낌 확 들어. <laughs>
와, 진짜 이런 거 진짜 거예요? 가짜 거예요?
이거? 이거 fake 같은데?
아니요. 너무, 너무 잘 만들었어요.
잘못 만들었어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만들었어. 어.
와, 이거 투자 엄청 아닌데요?
어, 호접란하고 예쁘게 잘 해놨네. 다섯 시 이십오 분. 어, 우리 비행기가 뭐였죠? 브이제이 구육이. 구육이는 십이 번. 짐 찾는 곳 십이 번으로 저희는 가야 됩니다. 어, 저는 지금 짐 찾는 곳에서 와가지고 짐을 다 찾았습니다. 와이프는 외국인 여권이래 가지고 외국인 여권 입장하는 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심사 받아갖고 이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어, 시간이 좀 걸리고, 저는 이제 한국인 여권이라 가지고 바로 자동 입국 절차에 의해 가지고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와이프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자기야, 왜 이래요?
<laughs> 다 깨졌어?
다 깨졌어요?
응.
와, 이, 이거 다 없어졌어요? 이거 두 개?
어, 어.
너무한다.
뭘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렇지.
근데 어떻게 가요?
아, 이거는 이제 끌고 갈 수는 있어.
아, 그래요?
어. 어휴. 자, 드디어 한국 왔어요.
오빠, 배고파요.
우리 뭐 먹어요?
나는 살국수.
여기 쌀국수가 어디 있어? 여기 공항에 쌀국수가 있나? 아, 난 육개장 먹고 싶다.
육개장?
음. 얼큰한 국물이 있는 육개장 먹고 싶어요. 자두야, 같이 가자.
너무 고파서.
배가 고파서 빨리 가야 돼요. 우리 버스 어디서 타야 돼? 여기서 타야 되는 거 아닌가?
응.
일단은 짐을 여기 도 편의점에서 뭐 좀 사 먹고 갑시다.
지금 그냥 여기 밖에, 밖에 놓으면 되잖아. 여기 뭐 먹으려고요?
나 김밥 같은 거?
김밥?
어.
나는 따뜻한 국물 먹고 싶어.
하...
여기 라면 먹을 수 없어요?
라면 가보고 가봅시다. 와, 여기 무인, 무인 편의점인가? 셀프 계산대네. 오, 별게 다 있어. 와, 역시 한국이야. 우와, 라면 있어요, 라면. 대박.
Cơm như thế này.
이야, 뭐 먹냐? 막 눈이 돌아간다.
Giá khoảng năm
뭐 먹을까? 아, 이거 뭐지? 열 있고 불볶음밥, 진라면, 신라면? 신라면 먹어볼까? 이거 여기서 먹고 가야 되나? 요거 라면 사면 어디서 먹어야 돼요? 아예 안 돼요? 이거 안 된대.
예, <laughs> 그러면 뭐 사?
그러면 사지 말아야지. 김밥이나 이런 거 사야지 뭐.
이거는 뭐예요?
더블가스. 이것도 돈가스네.
아, 돈가스예요?
어.
신선 야채. 고기 없어요?
돈가스가 야채 들어가 있는 거지. 고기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면 이것도 먹어볼까?
어. 이거 참치 들어가 있나 보다. 이건 뭐야? 유부품은 야채네. 이건 고기 없나 보다.
그러면 이거 하나 하고, 어, 참치 있다. 참치 마요.
베이컨 참치 마요. 큐. 그 다음에 샌드위치.
오케이, 세 개? 어, 너무 많아, 자기야.
그래?
세 개 너무 많아.
그럼 우유. 우유는 있어?
우유?
우리 우유. 우유 수화물에 안 가져왔나?
안 가져왔어요.
바나나 우유 천칠백 원이고 일반 우유 이천 원, 천육백 원. 어떤 거 먹고 싶어? 바나나?
이건 너무 달고, 너는, 나는 당 없는 거 먹어.
어. 그냥 이거 당 없는 우유.
큰 걸까? 같이 먹어?
그걸 큰 거에서 같이 먹던가?
자, 계산하세요.
네.
Rồi bây giờ thanh toán các bạn ạ. Đây là thanh toán tự động tự. 기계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네, 셀프 계산대예요.
음. 총 얼마예요? 만 이천 원?
어, 만 백 원.
만 백 원?
봉투 안 필요하지?
아, 필요 없어요. 자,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어, 이거 누구 들어있다? 잠깐만.
아, 그거 더 해요, 오빠.
응. 이거 조금 한 이십 초만 더 합시다.
좀 따뜻하게 해주세요. 네네.
한국에서 먹는 첫 번째 밥이에요. 아, 삼각김밥.
맞아요?
네. 잊어버렸어요? <laughs> 맛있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참치김밥?
음, 맛있다.
네. 맛있어요?
음,
우유도 같이 먹어요.
응, 우유.
우유 따줄까? 당신 하나 잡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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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야 돼. 여기 여기 표시돼 있잖아.
음,
이렇게 표시돼 있는 데를 따야 돼. 이렇게.
아,
안 보여? 이게 눈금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를 따는 거야.
음,
이렇게 이쪽을 잡고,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밀어줘 이렇게.
음, 오빠 똑똑하네요.
아니야, <laughs> 우리 옛날부터 이거 했기 때문에 아는 거야. 자, 먹어봐. 응.
아, 시원하다.
시원해? <laughs> 네.
어, 맛있다.
맛있어요?
여보 드세요.
네.
조심.
아, 맛있어?
어, 이거 맛있다.
많이 먹어요.
음, 왜?
<laughs> 먹고 싶으니까. 하하하하하. 아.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아,
많이 드세요.
음,
우유.
음.
오빠 베트남 가서 김밥 좀 팔아봐.
김밥 장사 할까?
음,
잘 될 것 같지 않냐?
음, 맛있어요.
음. 에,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갑니다.
집에 가요.
에, 공항 버스 타고 가요.
우리 집 최고입니다.
네, 한국 오니까 집이 최고죠? 에, 버스 타고 올라갑시다.
<laughs> 잘했다. Chồng em phải cho cái mã vào quét ở đấy. Ví dụ như mua ở trên internet đó các bạn có cái mã cho vào quét máy như thế là nó sẽ ra, à, thì sẽ ra phiếu và cầm phiếu như này là được.
이거는 앱, 앱으로 결제한 거야. 가방 올렸어요?
À, đây là một vé là hai mươi lăm nghìn ba trăm. À, bên kia là hàng ghế đôi, cũng khá là rộng. Ok.
안 된다.
Bây giờ xuống xe buýt ở đây, chồng em sẽ khuân đồ vào. Rất là đông. Đa số là mọi người về hết thành phố này. Họ lấy đồ, họ lấy móc, họ móc ra. <laughs> À, chú xe, chú xe. Xe đến rồi, xe đến đón rồi, tuyệt vời. Em rể đến đón, may quá, xe em rể cũng to. Tha hồ mà nhét. 아이고, 안녕하세요. Ý, 또 떨어졌어요. Nhiều hành lý quá chắc là em rể em cũng hốt. 아버지 안녕하세요. 네. <laughs> 베트남 좋아한 거 많아서 다 가져갔어요. <laughs> 이사, 이사, 이사 갔습니다.
등으로 올라오고.
아, 동서님하고 아버지 여기 와서 도와줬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베트남 더 추운 소리가 나요?
아유, 베트남이 더 추워. 마누라랑 그때 한번 가기 전에, 야, 베트남 왜 추워? 바나나가 사는 나라인데. 근데 가보니까, 살아보니까 한 달 살고 왔잖아.
<laughs> 추운 것 같아요.
베트남 더 추워.
아이, 말도 참. 일차가 큰가?
그게 아니고 온도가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데 음. 체감 온도가 그 추워. 그리고 난방기구가 없어.
난방기구 없어요, 그렇지.
그리고 샤워를 맨날 그런 어떤 좀 그런 데 좀 찬물도 있고 와대 있는 데는 찬물도 해야 되고. 그리고 사람의 아버지 딱 그거라. 가을에 으슬이 치러가지고 왜 그런 딱 느낌이야. 와, 난방기구가 없으니까 밤에 잘 때도 이게 파카 입고 잔다니까. 세상에나.
아, 와, 전농 왔습니다.
아, 집에 왔습니다. 집.
집에 왔습니다. 와, 집에 오니까 편합니다.
집만 찍냐?
집, 이사짐.
아, 합집이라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행 갔다 오시는 거 지금까지 몰랐네.
오, 오빠 집에 왔습니다.
네.
좋겠다.
<laughs>
걸려서 그래? 천천히.
집 많아서 좀 복잡합니다. <laughs>
이거, 이거 빨리.